텍사스 시애틀 텍사스 휴스턴 와 같은 지구 팀들하고 어, 지옥의 지옥주 2주, 2주 전에 클리블랜드 토론토 찍고 갑니다 여러분 저희 가디언스 라인업의 불 봐봐 <laughs> 자 보세요 가디언스 라인업 저기 상태 보고 그런 다음에 우리 투수 평 잡아 봐 그런 다음에 상대팀 투수 평 잡아 봐 자, 홈입니다. 클리블랜드, 가디언스, 오클랜드, 어슬레틱스. 8승이에요. 아직 10승을 못했어요. 아마 리그에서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 연승을 한번 가야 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아, 지금 케일러. 이 선수가 가장 문제예요. 네, 오클랜드 수승에 가장 평자가 높고, 이 선수가 제일 좀 문제로 보여요. 지난번에도 크게 실점을 했고, 조금. 반등이 안되면 아마 선발 교체가 좀 필요할텐데 감독이 그렇게 뭐.. 어.. 막 자주 바꾸는 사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믿음의 야구 같고 자 오늘 태평양 돌피스 노란색 옷 입고 왔습니다 어 유니폼 예쁘다 나 이런 색 좋아하네 야 가디언스 20승 했네 그렇지! 잠깐만 이거 지금 5월 초인데 5월 둘째 주인데 이 정도면은 몇개몇 개각이지 몇개 지금 15 홈런이거든요 15호 몇개 정도인가 지금 페이스가 비라기는 이대로만 가면은 신인상은 확정인 것 같아 신인상 자 1대1 <laughs> 자 주자 또 있고요 1, 2로 근데 오클랜드가 이제 비라기타석에 보면 주자들이 꽤쌓 쌓져 싸워, 있어요. 크닥 분위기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1.6입니다. w a r 아메리칸 이거 1위라고 뜬것 같은데 오케이 못 들어오겠지? 어 들어오나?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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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좋았어. 먼씨 같은데요? 자, 타점. 2대1. 어, 슬라이딩 정말 좋았다. 잘한다, 잘한다. 이대로만 가자. 오케이, 좋아요. OMR. 여기서 점수 못 내면 왠지 실점할 것 같으니까 점수 꼭 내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한타. 지금 이 정도면 뭐 거의 역대급이라. 아, n 걸 그랬나 <laughs> 설마 이럴 거라고 상상도 못 했는데 역전됐잖아 아이씨 그걸 더블 플레이 치냐 오케이! 먼시야너 골든 글래브 맞구나 야너 수비 잘한다 어. <laughs> 저좀 한다 3타 4만타 아 4대3 너무 아쉽네요 아이고 아깝다 아이씨 완전 좋았어 말도 안되는 공에 아 4대4 타임 할수 있다 비라게할수 있다 끝내기다 할수있다 가자 됐어 팀이 이겼으면 됐지 됐어요 됐습니다 이겼습니다 여러분 예? 네? 2연승이에요 파주계 이연승 가디언스 꺾었습니다 자, 이제 3연승 가자 3연승 아, 쉽지 않은 경기였어, 솔직히. 여러분, 진짜 1승 1승이 정말 소중해. 나쁘지 않은 경험이야. 비라기는 정말 이 오클랜드에서 어떻게 오클랜드에서 뭔가를 이뤄낼지, 이뤄내지 못할지 모르죠, 그거는? 근데 아주 그 야구 인생이 큰 경험이 될 거야. 자양분이될 거다. 오늘 이기면 첫사면승이고 처음 이제 두 자릿수 승수예요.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팬 모두가, 여기 있는 모든 팬들이 어, 지금, 오클랜드의 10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이분들이 고마운 분들이죠. 이게 팀 성적이 안 좋아도 항상 응원해주는. 예, 오늘 우리 팀, 원래 에이스 역할을 해야 되는 말, 말레인데, 5.06, 좀 그닥 좋진 않아요. 그래도, 어, 9승 중에 3승을 이 친구가 했으면, 이 친구가 에이스가 맞습니다. 예. 2대 0으로 지고 있네요, 상큼하게. 어, 말레. 자, 12경기 연속 안타기록하고 있는 비라기. 아좀 아쉽네요. 예, 5.06이 괜히 나온 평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자 16코 갑니까? 16코 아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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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계속 이대요야 이거 침 역전이야 잠깐만요 가디언스 뭐야? 선발이 이틀 연속 나온거 같은데? 뭐야 이거 얘네 왜 선발이 이틀 연속 나왔어? 아, 그래요. 아, 이틀 연속 나온 사람한테 병살 치면 어떻게 모르겠네요. 역전입니다. 여러분, 역전했잖아. 아, 이틀 연속 나오는데, 그럼 이거 버텨지나? 이게 말이 안 되지. 아니, 설마 아무리 그래도 이틀 연속 전날 던지네를 오프너로 세우는 건좀 그렇지 않나? 자, 그러냐고 처음 들어보는데. 어떻게 좋아요? 자, 비라기 연속 안타 이어 나가야죠. 일단 지금 이기고 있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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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그렇지! 자, 4대2. 10승 앞에 두고, 어, 두점차 만드는 비라기의 시즌 1 6홈 런. 그리고 13경기 연속 안타 이어 갑니다. 빗맞았는데요 이거 네, 상대가 근데 체인지업을 너무 한가운데 던져갖고 완벽한 실투였어요 네. 상대방이 실투를 받아친겁니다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네. 왜 저쪽엔 저러, 저렇게 선발을 이틀 연속 넣는 결정을 했는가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되는데요 어 좋다 아또 이겼어 어, 정말, 지는 게 무엇일까? 패배란 무엇일까? 다시 한 번, 곰곰이 생각해보는 오클랜드 선수들입니다. 패배 지는 느낌이란 어떤 건가? 지는 걸 잊어버렸어요. 그것도 강팀을 상대로. 가디언스는 연패에 빠지죠? 또 갑시다. 수입 갑시다. 자, 드디어 오클랜드가 여러분, 10승. 시즌 10승을 기록했습니다. 못올줄 알았어요 시즌 10승. 자 오늘 선발 누구입니까? 제임스 파프릴리언. 얘 얘를 만난 적이 있나? 다섯 번 나왔으니까 뭐 언젠가 나왔었겠죠. 4.8 하나. 아직 승리가 없어요. 시즌 첫승좀 챙겨 줍시다. 클리블랜드라는 보약 귀한데요. 1회부터 점수를 내줘야 돼요. 시즌 16 홈런입니다. 상대투 씨인 비버. 어, 저쪽 에이스죠? 아이고, 좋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클랜드 분위기 좋다. 와! 그냥 꽂아버리네. 1대0, 1대0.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2대0. 아... 아, 연승 가야 되는데요. 괜찮아, 아직 4회 초잖아. 아이 예, 주자가 없네요 쉐인 비버가 잘 던지는거지 뭐와 5대0입니다 오늘은 쉽지 않겠다 6대0 점수를 차근차근 먹네요 쉐인 비버가 아직도 던지고 있어요 7회 말인데 나이 무슨, 아니, 잠깐만, 나 연속한타 있단 말이야. 이거 잘, 아니, 뭐야, 버리잖아. 네졌습니다 연속한타 기로 깨졌고, 괜찮습니다, 뭐. 어쨌든, 가디언스랑 기록이, 어, 위닝이잖아요. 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 봅시다. 그래도 두자리수 승수, 나 진짜 못할 줄 알았는데, 했으면 됐지, 뭘. 했잖아.